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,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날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전으로 나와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. 늘 언제나 하나님 앞에 잠들고 또 하나님 안에서 깨어나며 오늘 하루하루가 늘 주님의 품 안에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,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, 우리가 하나님의 품을 떠나지 아니하도록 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시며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지 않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의 신앙의 공동체를 잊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교회를 위한 우리의 사랑과 우리의 교회가 날로 날로 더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시며 하나님 늘 언제나 하나님의 뜻을 또 분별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세상 살면서 악인의 꾀에 주인의 길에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옵시며 늘 복된 길로 걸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깨달을 수 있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어제 주신 말씀을 기억합니다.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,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자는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룬다. 하나님 아버지, 이 말씀의 그 의미를 가슴에 잘 새기게 도와주시고 힘들 때나 어려울 때나 때로는 불행하다고 느껴진다 할지라도 그 모든 시간들이 합력해서 결국엔 선을 이룬다는 것을 잊지 않고 하나님, 우리가 늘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섭리를 우리가 또 받아들이며 또 인내하며 이겨낼 수 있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나라 민족을 위한 우리의 기도, 이제 또 대통령 선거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 이 일로 인해서 우리나라가 분열되지 않게 하시고 서로 미워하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서로가 하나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며 또 미래에 대한 꿈을 가질 수 있는 이 나라 이 민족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, 우리 교회가 또 파송한 선교사님, 또 후원하는 선교사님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의 놀라운 복음을 증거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옵시고 하나님 아버지, 우리 교회 다음 세대가 또 튼튼히 서갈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 온 교우들 한마음이 되어서 몸된 교회를 잘 섬길 뿐만 아니라 이 복음을 땅끝까지 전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옵시며, 하나님 안에서 이 복음 가운데 하나님의 또 능력의 역사가 나타나고 우리의 가정들이 변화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섭니다. 늘 말씀이 우리의 능력이 되게 하시고 말씀 가운데 새 힘을 얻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